엄마는 지금까지 살면서 집을 두 채를 말아먹었어야 돼.
네. 네.
응? 정말 신랑의 복이 없어요.
예.
한 방으로 말아먹어.
아, 네.
옆에 있는 사람이 갖고 가서 말아먹어. 내 문서를 또 잡았다고.
네.
어? 뭐 잡았냐고.
가게요.
응.
음.
어떤 가게?
마사지 가게.
어. 그거를 하지 말았었어야 된다고.
네.
사람이 보이지를 않아요.
아, 그래요?
덤비는 사람이 없어요.
음, 그래요? 예.
정신이 없어요.
어.
어? 가게 자체가 정신이 없어. 그 하던 사람이 언니한테 뒤통수 치고 간 거네. 그 사람도 쉽지가 않았던 거.
음.
그러니까 그 사람은 땡 잡은 거야.
맞아요.
금방 나가겠다, 안 나가겠다, 그런 대답을 확실하게 해줘야 되는데 내 입에서 쉽게 안 나오잖아. 그러면 얘, 얘가 정말로 눈먼 사람이 덤비지 않는 이상은 이게 빨리빨리 빼지지 않는다는 거야. 그리고 층수가 너무 높아.